아이고, 이거 사람들이 막 달라붙었네. 처남 친구들이. <laughs> 아이, 좋은 걸 태우네. 아, 불이 있으니까 좋네. 불이 있으니까 좋아.
잘 떨어진다?
어이구, 빗방울이 떨어진다요. 어이구, 어이구, 주여. 아유, 빗방울이 주여. 어떻게 해야 되나, 주여. 예배 예식하려면 아무리 해도 25분, 30분은 해야 되는데 날이 추워서 오래 하면은 민폐이긴 한데.
그래서 얼마 계산이냐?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말씀은 아니에요.
아이고, 우리 목사님이 그죠?
이거 비 맞으면 이거 타면 다.